담대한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요. 대학 시절에 목포에서 올라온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자기 아버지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아버지가 어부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찬양하신 분이 어부인데, 예, 원고에 있는 내용입니다. 예, 일부러 막 하는 게 아니라 본문도 사실은 그 어부인 제자들에게 간 말씀이지 않습니까? 오늘 잘 오셨죠, 그렇죠? 음, 그래서 아, 자기가 이렇게 아, 아빠가 어부라고 하는데 음, 자기 아빠는 조그만 고기만 잡는 것이 아니라 큰 고기만 잡는다. 그래서 저는 아빠가 무슨 뭐 고래를 잡는 분이신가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친구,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어, 회는 실컷 먹겠구나. 그 이야기를 제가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친구가 그래요. 음, 당회만 실컷 드셔 그래요. 여러분, 이 당회는 교회에서 하는 그 회의 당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어, 그러더니 자기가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아빠는 목사님이야. 이 말인 거죠. 예. 사람 낚는 어부야 그래요. 음, 우리 아빠는 어부인데 사람 낚는 어부야 그래요. 뭐 우리 그 말씀 속에서도 나오는 표현이지만 그 친구의 그 말이 굉장히 시적으로 그런 아름답게 정, 서정적으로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끼를 발휘해서 우리 아, 우리 아버지는 농부시야, 농부셔 그랬어요. 그러면서 포도원의 농부야. 그리고 노래를 불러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참 포도나무, 아버지는 포도원 농부시니. 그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한참 친구랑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찬양해 주신 어부중창단 이분들이 그 복음을 노래하는 분들이죠. 어, 실제로 뒤에 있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든지 어, 정말 은혜가 되었습니다. 예. 예, 정말 은혜가 되어서 참 목소리가 좋고 얼마나 좋은지, 아, 이분들의 목소리를 때문에 여러분들의 배우자께서 낚이신 거죠. 여부들에게. 그렇죠? 아, 저도 마음이 낚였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저 목사가 왜 자꾸 저런 실험 소리 하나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그 정도 제가 낚였다는 거죠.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께 낚인 사람입니다. 아닌가요? 예수님께 낚인 사람들 아닌가요? 낚여서 온 겁니다. 새벽 이른 아침에 여섯 시 반에 누가 어, 나오겠습니까? 예, 뭐 오면 일당을 줍니까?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 다 낚여서 오늘 일을 어, 하루 나가기 전에 드리기도 하고 또 어떤 일이 있어도 이른 아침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에 낚여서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 당신의 제자들을 낚는 이야기입니다. 낚는 거. 참 어부 잘했죠? 그러고 보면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낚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인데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최고의 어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다. 참 대단한 어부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먼저 베드로에게 다가가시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빈 배가 두 개 있어요. 그 한 척은 베드로의 배입니다. 그 배에 올라가서 어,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고 결국은 뭐예요? 베드로를 낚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지는 않지만 오 장 좀 뒷부분 보게 되면 그 베드로로 인하여서 누가 같이 제자로 함께 패키지로 따라오냐면요, 패키지 제자로 부릅니다. 예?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는 거예요. 그 낚싯바늘 하나로 뭡니까? 예, 세 마리 물고기를 잡는 겁니다. 한번 그 자리에서 그 설교를 통하여 한 명을 부르시는 게 아니라 열두 명의 제자 중에 세 사람, 그러니까 인생의 예수님의 그 복음 사역의 삼분의 일의 제자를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부르신다라는 것이지요. 참 대단한 어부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이 호숫가에서 무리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리고 배 두 척을 발견하시고 그 한 척에 오르셔가지고 그 배가 바로 시몬 베드로 배지 않습니까? 그 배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가르치신 다음에 베드로가 말씀하세요. 깊은 곳으로 어, 내려가서 나아가서 그물을 내려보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깊은 곳으로 내려가라는 말이 여러분 베드로 입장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죠. 그런데 순종합니다. 밤새도록 고기를 내려 물, 그물을 내렸던 것 같아요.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게 되면 배가 두 척이 있는데 두 척에서 이들이 그물을 싣고 있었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한마디도 잡지 못하였지만, 예, 베드로는 어떻게 하냐면 그곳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동네, 동네에 있는 모든 물고기들이 몰려와서 베드로의 고개에 다 들어갔다는.
그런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물이 찢어질 만큼 엄청난 고기를 베드로가 잡았습니다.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는데 예수님께서 깊은 곳으로 내려가 그물을 내리라는 그 말씀을 의지하였더니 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를 잡았다. 이 경험을 하면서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이 달라집니다. 오 절에서는 선생님이라고 부르지만 팔 절을 보면 주여라고 합니다. 주님이라는 것이죠. 이 주님은 하나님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주님, 부르시는, 부르는 것이죠. 그 베드로 자신은 그리고 나는 죄인이니까 죄인을 떠나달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의 한결같은 고백이 뭐냐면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주십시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당신께서 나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유명한 말을 합니다. 십 절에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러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 이 말씀은 다른 복음서와 비교하면 상당히 특별합니다. 다른 복음서, 특히 마태복음 사 장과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똑같은 내용이 나오고 유사한 내용이 나오지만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해변을 지나시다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셨고, 그리고 그물을 어, 어, 깁고 있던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십니다. 그냥, 그냥 부르시는 것이 전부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르라. 내용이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세세하게 오늘의 말씀처럼 나와 있지는 않죠. 어, 저는 청년 사역을 십 년을 하였습니다. 어, 참 다양한 청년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다양하다는 말의 의미는 어, 개성이 굉장히 천차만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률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보통 나이가 드신 분들은요, 어, 보통 어떤 문제에 대해서 공통된 생각, 보편적인 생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예측을, 예측 가능하게 된대요. 청년들은 보편적인 내용들이 없습니다. 예측, 예측 가능할지라도 예측해서는 안 되는 청년들을 많이 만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똑같은 이야기를 하여도 결론이 다 다릅니다. 인풋, 아웃풋이 다 다른 거예요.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독특한 개성에 따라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청년들을 보면서 그들이 말도 안 되는 고집을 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도 너무나게 다르게 반응하는 경우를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청년들을 볼 때 이 개성이 있고 톡톡 튀는 모습 볼 때 생동감이 있기도 하고 참 좋습니다. 그런데요, 참 피곤할 때가 참 많죠.
또 때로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좀 무슨 일을 하면은 야, 그냥 좀 믿고 따라와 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먼저 와본 사람들은 그 다음 결과를 알잖아요. 좀 더 지금 이해가지 않아서 안 치더라도 그냥 좀 따라오면 좋겠는데 따라오는 법이 없습니다. 묻습니다. 왜 해야 되죠? 왜죠? 왜? 청년들은 무슨 그 접두어처럼 왜라는 말이 끊임없이 붙어서 묻습니다. 왜죠? 그냥 한번 따라오면 좋을 텐데. 그런지 않습니다. 부탁을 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사정을 해보기도 해서 그렇게 해서 끌고 가는 것입니다. 권위가 무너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더 힘들어집니다. 앞으로 세는 더 힘들어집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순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부모에게도 순종하는 것이 어렵고요. 선생님에게도 순종하는 것이 참 어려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라고 순종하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처럼 권위가 무너진 세상에서 순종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이 청년들에게 특히 목회자의 권위를 내세웠다가는요, 역풍을 맞기에 딱 좋습니다. 그럼 청년들만 그러겠습니까? 앞으로 그렇습니다. 목회자라고 대통령이라고 권위를 내세우는 순간 권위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역풍을 맞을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언제 봤다고요? 베드로에게 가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고 참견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만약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싫은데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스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 베드로가 깊은 곳으로 내리라는 그 예수의 말씀을 순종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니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저도 오늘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밤늦게까지 준비하다가 아침에 그래서 네 시간은 자고 나왔는데도 피곤합니다. 노곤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밤새도록 고기를 잡고 지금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왔다라고 생각해 보셔요. 밤새도록 일하고 나와서 왔는데 피곤함이잖아요. 일이 잘 되면요, 아무리 피곤해도 피곤을 모릅니다. 에너지가 나오니까. 근데 밤새도록 수고했는데 고기도 못 잡았습니다. 피로가 증감되겠죠. 헛수고를 하였습니다. 내가 괜히 나왔다. 내가 하였던 모든 일에 대하여서 자기감이 들지 않겠습니까? 부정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물을 씻었잖아요. 그물을 씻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가장 싫은 게 뭐냐면요, 집에 다 씻고 와서 했는데 집에 들어왔는데 아내가 가끔 간혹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달라는 게 겨울에 한 열한 시 넘어서 들어왔는데, 우리 어부 중창단 좋습니까? 아무리 아, 감미로운 목소리가 들어도 좋습니까?
짜증날 때가 많죠. 옷 다 갈아입었는데, 잠옷 입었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면 예? 순종합니까? 제가 그런 말을 합니다. 저기 저기 뭐야 저기 그 뭐야 그 출입문 앞에 두라고, 새벽기도 갈 때 내가 갔다. 그럼 제가 이런 말을 해요. 제발 내가 어? 내가 퇴근하고 올 때 문 앞에 두라고. 내가 옷 다 벗기 전에, 신발 벗기 전에 앞에 두라고. 그랬더니 어느 날에는 제가 청년부 사역할 때였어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는데, 막 청년 사역하고 열두 시 들어왔는데 문고리에 막 파가 막 있고요, 뭐 야채가 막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아, 청년 사역인데 뭐지? 그래서 누군가 고 목사님 말씀하신 건 생각나가지고 누군가 우리 집에 야채를 갖다 놓은 줄 알았어요. 아, 야채를 갖고. 그래서 봉지를 딱 들고 확인도 않고 집에 가서 여보, 누가 우리 집에 야채를 가져왔네? 딱 놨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저를 딱 쳐다보더니 말도 안 해요. 야채 갖다 놨다고 했더니 그 야채야 쓰레기지. 음식물 쓰레기를 걸어놨더라고, 거기다가 문에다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 겁니까? 여러분, 옷을 다 벗고 다 정리하면 다시 그 자리에 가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베드로가 그물 다 씻었잖아요. 예수님께서 깊은 곳에 가서 고기를 내려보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깊은 곳은 고기가 없는 곳이에요. 베드로가 자기가 잘 아는 곳에 그물을 내렸는데도 고기를 잡지 못하였는데, 낯선 분이, 어부 생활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이, 저 같은 노래 못한 사람이 어부한테 집사님 노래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목소리 그렇게 이렇게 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죠, 집사님? 아무도 모르는 분이 깊은 곳에 가서 고기 뭐 그물 내리라 하니 여러분 그게 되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나아가 그물을 내리라 말씀하실 때 베드로가 깊은 곳에 내려가 순종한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어떻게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저는 이 베드로가 물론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향하여 복음을 잠깐 전했을 때 감동되고 매료되어서 그렇게 갑자기 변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데 물론 그것이 어떤 한 계기가 되었겠죠. 근데 순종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 보통의 이 그 예수님이 말했을 때 예수님의 권위가 느껴진 것이 아니겠어요? 근데 이 시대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권위를 힘으로 잘 표현하지 않습니까? 어, 시대적인 가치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돈이 권력이고 힘이 되지 않습니까? 돈으로 갖고 싶은 걸 다 살 수 있습니다.
마음을 흡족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 사람도 사기도 합니다. 때로는 지위가 힘이 되지 않습니까? 지위가. 대통령이라는 지위, 그 자리가 힘이 됩니다. 그렇잖아요. 사장으로 임명을 받았어요. 회사에서. 그 자리가 힘이 되어서 나이가 막 작아도 가끔 막 사십 대 사장이 와가지고 오십 대, 육십 대 이사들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자리가, 그 지위가 때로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을 부하처럼 여기기도, 부리기도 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여러분 여론이 힘이기도 합니다. 여론이. 여론이 예, 유명한 정치인이나 유명한 연예인들을 뭐 들었다 놨다 하지 않습니까? 그냥 한순간에 예, 곤두박질 치기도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 돈이나 지위나 그 여론, 인기 이런 것이 정말 진정한 권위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힘이 될 수는 있겠지만 진정한 권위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들 앞에서는, 사람들 앞에서는 예, 예 하면서 따라갈지 모르지만 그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 말에, 그의 말에, 그 권위에 순종하는 마음이 우러러 나오겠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대가를 지불한 거에 계약에 따라서 거래하는 겁니다. 돈에 따라, 그 지위에 따라서 거래를 하는 것뿐입니다. 그의 말에 따라주고 나는 그 사람으로부터 대가를 받는 것입니다. 권위는, 또 권위에 순종하는 것은 대가 없이 따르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권위는 상대로 하여금 마음속 깊은 순종과 존경을 수반할 때 진정한 권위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리더가 권위를 내세우는 순간 여러분 어떻습니까? 권위가 땅에 다 떨어져 버립니다. 내가 세우려고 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내 말을 따르라, 내 말을 들으라 라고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예수님 말을 듣겠습니까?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목회자가 말씀을 선포하고 전한다고 하여도 여러분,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질 때에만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지, 이 말이 하나님 말씀으로 여겨지지 않으면 안 듣는 것이죠. 사람이 하는 말에 지나지 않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권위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라는 지위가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받는 목회자의 모습을 볼 때 그 모습 속에서만 아, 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통하여 여러분이 받는 것이지, 목사님이 전하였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이 시대가 그런 시대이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몰랐습니다. 낯선 분이 와서는 여러분 자기 일에 대해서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싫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죠. 참 아름다워 보입니다. 오히려 자신이 죄인이라고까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명을 주십니다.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어라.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가라라고 하는 그 깊은 바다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깊은 바다. 깊은 바다는 내 손이, 내 힘이지 내 힘이 미치지 않는 공간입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곳입니다. 깊은 곳에서는 내 능력이 발휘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내 힘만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내 힘을 의지하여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의 실패가 있었던 그 깊은 곳에서 나의 경험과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순종할, 의지하지 않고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 깊은 곳에서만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입니까? 그 장소가 가장 가난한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런 장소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그 가난한 그곳에서만 천국을 경험하고 그곳에서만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라 다른 사람의 말이라고는 전혀 듣지 않는 이 독불장군 같은 사람에게 또 그 사람이 다른 누군가의 말을 기울이게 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네, 실패할 때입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는 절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저것 다 해보았는데, 내 힘으로 다 해보았는데, 내 경험을 다 해보았는데 안 될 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습니다. 자존심 다 내려놓고 순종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구약성서의 나아만이 어떻습니까? 나아만은 절대 권력자입니다. 나아만이 다 약을 써보고요, 온갖 약을 다 써보고 권위 있고 능력 있다고 하는 모든 의사의 손을 통하여 치료를 해보았지만 자기의 가장 그 연약한 부위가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다 실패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어떤 사람의 말에 의하여 이방 어떤 하나님의 사람, 그 선지자에 가면 낫게 해줄 거다. 가봐라. 가봅니다. 근데 여러분, 미신과 같은 말을 합니다. 가면은 뭐 약을 주든지 또는 붙잡고 기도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뭐라고 합니까? 엘리사가, 그의 종이, 사환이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네 몸을 씻으라고 그래요. 여러분, 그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는 겁니다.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내리면 요단강이 깨끗한 물이 아니에요. 그 물에서 여러분 난 탄산수 정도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초정리 광천수 이해됩니다. 근데 여러분 요단강 그냥 물이 안산천이에요. 안산천. 여러분 피부병 걸린 분한테 가서 안산천 가서 목욕하고 오라 그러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것도 일곱 번씩이나 들어갔다 나왔다를 일곱 번 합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근데 일곱 번 씻으라고 하는 그 엘리사의 말에 나아만이 씻잖아요. 왜요? 그 전에 다 해봤는데 안 되었거든요. 실패하여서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천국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때를 기다린 겁니다. 그 실패의 자리를 기다린 겁니다. 밤새도록 수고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한 베드로와 많은 그 사람들에게 가서 그때를 기다려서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도 마찬가지죠. 포도주가 다 떨어질 때 그 나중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런데도 우리는 착각하지 않습니까? 내 힘이 있을 때 순종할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깨달을 때만이 우리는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자를 그렇게 생각하며 말하지도 않습니까? 모든 것을 잃지 않아도 순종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천만에요. 그 사람은 분명 잃어보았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다 알기 때문에 지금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도, 가지고 있어도 그 가지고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여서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미 마음이 가난해져 있는 훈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면 절대 순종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으면 내 능력을 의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은 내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다라는 것이겠지요. 오늘 말씀 마무리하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찾아와서서 그들에게 오늘 이 베푸신 그 은혜, 여러분 기적을, 그 기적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많은 그 제자들, 여러분 오늘부터 사흘 동안 부흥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그 은혜의 자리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여서 주님 그 말씀 속에서 내가 나의 모든 경험과 나의 능력을 내려놓고 주님 그 말씀을 내가 듣기를 사모합니다. 그 말씀 내가 듣겠습니다. 그 말씀 내가 따라 순종하겠습니다. 그 자세로 나온다면 분명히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은혜가 충만한 모든 부흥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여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던 그 베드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 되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